Hai, ba. Em bị say xe không? Em bị say xe không?
왜 멀미는 안 하네?
네, 멀미 안 해요.
원래 멀미 안 해?
Em vốn dĩ là em không có bị say xe đúng không?
Hả?
Vốn dĩ là em không có bị say xe đúng không?
Dạ đúng rồi.
네, 맞아요. 원래 멀미 안 해요. 신부 손 춥다고요.
손이 춥다고?
네.
그거 줄여.
Ừ.
아니, 아니. 신부 손만 추워요.
손만 쳐. 손 잡아주면 되지. 왜 손 안 잡아줘?
저, 잡아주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할 순 없잖아요. 가는 내내. 가는 내내 계속.
그렇게, 하- 그렇게 하고 있어야지. 그렇게 하고 있어야지. 춥다잖아.
다 왔습니다.
근데 여기 물고기 잡기 힘들던데.
나야. 네, xuống. 여기 앉을까요? Anh cho em câu cái trước đi.
Dạ câu cá.
Dạ. Anh 주세요.
싫어요. 서서 먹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하세요.
음, 그게 합사.
아, nghe hấp xạ.
음, 그 다음에, 썸쓰는 무이로 할까? 뭘로 할까? 파란 걸로 해. 무이가 이거잖아. 소금. 음료수, 맥주? 네? 한 잔만 하지 뭐.
Vậy là Dạ.
비아따 이거.
Vô thay cơ.
신부는 본- 보통 자기가 화장할 때 얼마나 걸려, 시간이?
Nhanh thì nửa tiếng mà chậm ờ, một tiếng.
빠르게 하면 삼십 분 걸려요.
빠르게?
네. Em mới có cô dâu là khoảng bao nhiêu tiếng?
Em ờ,
Ba tiếng ạ. 세 시간 걸려요.
là tính cả làm tóc đó chị.
세 시간?
네. 머, 머리 만들고
돈을 얼마 받아?
백만 동, 이백만 동 정도.
오만 오천 원 정도?
Hai trăm rưỡi.
한 시간, 아, 세 시간 화장해주고 오만 오천 원 정도.
Hai trăm rưỡi hả? 보통 손님은 그 이십오만 동 정도.
간단하게 메이크업하면 만 삼천 원. 자, 요!
못짬!
một trăm phần trăm.
못짬 펑짬.
Giỏi tiếng.
원샷이란 얘기야, 원샷.
원샷이요?
어. 원래 말만 그렇게 하고 실제로 안 먹어요.
가족들 수- 술 많이 먹냐고 물어봐 줄래요?
Em, gia đình em có hay uống bia rượu không?
안 먹어? 다행이다.
자주 안 먹어요.
다행이다. 아, 너무 많이 먹으면.
사장님, 짠 하면서 사진 찍자.
모타이바요!
아, 이 음식 드셔봤어요?
이름이 뭐예요?
찹쌀하고 조개탕.
괜찮은데요?
음, 맛있어, 이거.
술안주인데, 이거?
소주 안주야, 소주 안주.
네.
Thái.
음. 먹어봤어? 이거?
Em ăn này chưa ăn rồi đúng không?
많이 먹어봤죠? <laughs> 베트남 사람인데, 이거.
<laughs> 많이, 많이 먹어봤어요.
엄청 많이 먹어봤지.
잘 먹, 잘 먹겠습니다.
안디, 안디. 안디, 안디.
안디.
야, 더 먹고 싶으면 얘기해. 나는 조금만 시켰어, 이거.
네. 음, 자, 자, 자주 안 찍어요.
사진을 자주 안 찍는구나.
네.
맘만 찍어주고, 다른 사람 찍어주고.
응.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야 돼.
Em phải học tiếng Hàn chăm chỉ vào nha.
진짜. 열심히 안 하면 안 좋아할 거야.
<laughs> Nếu như mà em không học chăm chỉ là anh không thích đâu.
나는.
짜!
Muối mà.
À lộn, mặn. <laughs> Không phải đắng, quên.
나 짜게 안 먹는다고 말해주세요.
Này, anh không ăn được mặn đâu. Đừng, đừng.
베트남 사람이 좀 짜게 먹어.
Có nghĩa là anh có kiểu cũng thuộc là diện ăn nhạt đó, tại vì người Hàn ăn nhạt mà.
와, 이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와. 베트남 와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 진짜.
Khi mà anh qua Việt Nam là cái món này ngon nhất. <laughs>
Cái này là xào tỏi đúng không?
Đúng rồi, sao tao? 이, 이, 혼자 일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알았어.
<laughs> Để anh nghỉ việc ở công ty nha.
회사 그만둘게. 와우.
<laughs> Wow.
근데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래 일을 할 거예요. 네.
네. Cái công việc của anh là công việc của anh yêu thích, cho nên là anh sẽ làm lâu dài với nó.
아, 여기 진짜 좋네요.
여기에서 사세요.
살고 싶어. 나중에 일단 돈은 벌어야 되니까 돈 많이 벌고 나중에 와서 살 수.
그래서,
Bớt bớt rồi, hay sơ giỏi.
Gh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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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ó muốn học tiếng Việt không?
사장님, 베트남어를 공부하고 싶어요?
원하면.
Nếu như em muốn.
근데 어쨌든 한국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네.
내가 베트남에 살 거면 공부하지.
네.
진짜 열심히. 근데 한국에 살아야 되니까. 근데 원하면 할 수 있다고 얘기해 주세요.
네.
응.
Nếu như em muốn thì anh sẽ học.
원해요.
원해?
네, 원해요. Chị nói em muốn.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 뭐예요?
김치.
김치 좋아해요? 한국 오면 뭐 하고 싶은 거 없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한국말을 먼저 공부해야 돼요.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뭐 놀러 가고 싶거나 뭐.
아, biết đi đâu không? 알지 모르겠대요. 알지 모르겠대요.
얘기해보니까 집순이더라고요. 친구도 별로 없고 나도 집돌이야.
Anh cũng vậy.
집에서 운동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운동하고
<laughs> Nữa, nữa đó, nữa đó.
맨날 똑같아.
Ngày nào cũng như vậy hết.
느낌은 낚시 파는 거 아니야.
사장님, 여기 닦으세요.
이거 울었어?
Em, em lau cho anh đi. 친구예요.
Em mình lấy vợt, mình vợt cái con đó lên được không?
Chị, chị có.
<laughs> Ú, nhìn cá kìa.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잡았어요. 와, 사장님 잘하셨습니다.
우와.
<laughs> Có em bé à?
애기 있어요.
Baby. Hai, ba. Để chân như vậy. Ừ, đúng rồi, chính xác. Hai, ba.
이거 가지고.
다섯 장. 응.
네, 다섯 장. một, 둘, 셋, 넷, 다섯. <laughs>